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횡보장에는 꼭 이런 쓸데없는 악재 기사 헤드라인만 강조해서 띄운다는 겁니다. 왜냐? 이런 기사 찌라시들은요, 이 기자들 받아먹는 돈이 다 조회수로 받아먹는 거라서 꼭 이렇게 어그로 끄는 제목들로 띄웁니다. 제가 오늘 이거 자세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 절대 이거 때문에 뭐 이거 악재다 하고 속으시면 안 됩니다. 자, 왜냐면요, SEC가 이번에 위즈덤 트리의 ETF 승인 결정을 10월로 연기한 이유는요, 바로 10월 달에 전부 다 동시 승인해 주려고 하는 그런 그림 때문입니다. 자, 지금부터 리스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자, 벌써부터 프로쉐어즈, 그레이스케일, 투애니어 셰어즈, 비트와이즈, 카나리 캐피탈. 자, 지금 알트코인 중 역대 최다입니다. 지금 신청서를 넣은 게 벌써 10개가 넘고요. 이 중 몇 군데는 한 개 ETF가 아니라 리플에 대한 ETF를 3개나 신청한 곳이 있어서 거의 12개가 넘습니다. 가장 많다 이 말이에요. 이걸 언제 SEC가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습니까? 바빠 죽겠는데. 그럼 SEC가 왜 결정을 10월로 미뤘을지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그것은요, 바로 그레이스케일을 포함한 현재 7개의 리플 ETF 최종 마감일이 10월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10월로 미룬 게 아니라 10월이 최종 마감일이에요. 이날 지나면 법적으로 강제 승인됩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한 번에 승인을 해주려고 10월 달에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거고요. 자, 왜 그러냐? 이미 과거에도 똑같이 그랬습니다. SEC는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 때도 모든 신청서를요, 한날 한시에 승인을 해줬습니다. 자산운용사 한 곳당 한 번씩이 아니고요, 전부 다 한날 한시에 해줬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그렇게 해주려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미국 뉴욕 월가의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이 전문가들이요, 바보들도 아니고 리플 ETF 승인 확률을 95%로 전망한다. 얘네들이 그냥 진짜 바보같이 헛소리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확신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10월 리플 ETF가 동시 승인되면요, 수십조 원의 기관 자금이 전부 다 리플로 몰려들게 됩니다. 그럼 가격을 오르는 수준을 벗어나고요, 공급 쇼크가 옵니다. 이제 리플을 못 살 수도 있다는 거고요. 자, 왜 그러냐? 이번에 리플 ETF 신청 리스트 중 한 명이죠. 이 카나리 캐피탈 자산 운용사가요, 미국에서 개발되고 미국에서 채굴되는 미국산 코인만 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게 뭔 뜻이냐? 미국산 코인 중 1등이 어딥니까? 비트도 아닙니다. 이더리움도 아니고 오로지 리플뿐입니다. 리플이 미국 자국산 코인 중 1등인데 이렇게 미국 코인만 담겠다는 건요, 미 정부가 공식 지정한 코인이라는 뜻이고요. 그중 당연히 1위를 차지하는 리플이 올라갈 것이라는 말과 같다는 겁니다. 제가 리플을 좋아하는 이유는요, 리플은 진짜 열심히 한다는 겁니다. 자, SEC가 10월까지 시간을 벌어주는 동안 리플이 뭐 했는 줄 아십니까? 바로 제미니 거래소와 1억 5천만 달러의 자금을 지원하면서 사실상 월가의 핵심 거래소와 손을 잡았습니다. 참고로 제미니 거래소는요, 리플이 소송이 끝났을 때도 리플 상장 안 하겠다고 반대 의견 비추던 곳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뭘 합니까? 상장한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리플 캐시백 신용카드를 출시했습니다.
이것의 진짜 의미를 아셔야 하는데요. 리플이 더 이상 은행에다가 결제 시스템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 대출, 결제, 수탁, 카드까지 모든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 풀 스택 코인으로 진화하겠다는 건데요. 한마디로 이제는 리플을 단순히 사고 파는 투자 자산이 아니라 이제부터 우리가 마트에서 물건을 사고 커피를 사고 월급을 받고 대출을 받게 되는 실사용 화폐 달러를 대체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정답은 이미 나왔다는 거죠. 기관들과 고래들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 전역에 있는 소매점에서도 리플을 실전 자산으로 채택하면서 리플 기반으로 금융 시스템 또한 재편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기죠. 그러면 우리가 리플에만 올인하면 되냐라는 건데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 기관이나 고래들은요, 절대로 한 종목에만 자금을 쏟아붓지 않습니다. 리플이 선두주자라면 리플 뒤를 따르는 관련 후속 코인들이 반드시 몇 가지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온도 파이낸스의 온도코인이 있습니다. 온도코인은요, 리플 레저, 리플 원장 기반의 RWA 국채 상품을 최근에 출시했는데요. 그런데 RWA 시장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핵심 종목이자 대장주가 바로 온도코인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온도코인 같은 경우는요, 리플과 블랙록, RWA라는 이러한 연관성으로 인해서 상장 대비 1년 만에 무려 4200%나 올랐고요. 이 당시에 여러분들이 10만 원만 투자했어도 지금이면 4200만 원이 되었다는 거고요. 따라서 이렇게 대장주 리플 포함해서 온도코인처럼 리플 관련 후속 코인들을 찾아서 분산 투자하시면은 소액만으로도 큰 돈을 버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렇게 리플 관련 후속 폭등 종목을 찾아서 우리가 큰 돈을 벌 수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단 6개월 10만 원만으로 5억을 만들었던 트레이더가 공개하는 월가의 비밀 노트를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연수익 30억을 찍는 현직 미국 quant 트레이더들과 뉴욕 헤지펀드 이사진들만 내부용으로 사용하는 절대 기밀 매뉴얼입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아도 자산 운용사들의 보고서에도 심지어 글로벌 금융업계 세미나에도 단 한 줄도 나오지 않는 정보인데요. 이 영상에 투자할 단 몇 분, 그 안에 잡지 못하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10년 동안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은 S&P 500을 40배가량 앞질른 지 오래입니다. 숫자만 보아도 전통 자산과는 완전히 다른 판이 펼쳐지고 있죠. 당장 올해 1월만 하더라도 미국에서 스팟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자마자 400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몰렸고, 지난 2024년 한 해 스테이블 코인 결제액이 27조 달러를 넘기면서 비자와 마스터카드의 연간 처리 액수를 합친 규모를 추월했는데요. 이로써 암호화폐의 고질적인 의문 부호였던 코인은 실사용이 없다라는 오래된 편견 또한 사라지면서 이제 코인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역대급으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알려진 2017년만 하더라도 이미 단돈 50만 원으로 4개월 만에 1억 원으로 불린 사례가 있었고요. 2022년에는 57만 원만으로 10억을 만든 투자자가 있었으며 작년 2024년에는 소액만으로 15억을 만들어 대박을 낸 공무원의 사례도 있었습니다. 더욱이나 2025년에는 미국의 대통령마저 코인으로 1조 원 가까이 수익을 내면서 현재에도 코인 투자만이 서민과 재벌의 경계를 허무는 유일한 해답이 되었다는 건데요. 단돈 10,000원, 5만원만 제대로 된 코인에 투자해도 하루 만에 단칸방에서 한강뷰 아파트로 이사갈 수 있다는 말이 이제는 농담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 코인 투자로 수억대의 부자가 된 사람들을 찾아보기 어려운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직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이제는 몸집이 너무나도 커져버린 메이저 종목에만 몰리는 군중심리 때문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2021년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했을 때 국내 업비트 거래소 기준 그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던 코인은 1위 디센트럴랜드가 4000% 상승을 했고요. 2위로는 보라코인이 2385% 상승, 3위의 칠리즈 코인이 2078% 상승을 기록하며 2021년 가장 높은 폭등을 보였던 종목으로 뽑혔습니다. 한마디로 상승장에서의 수익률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이 아니라 바로 위에 세 가지 중소형 종목들이 더 높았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저런 아무도 모르는 폭등 종목은 도대체 어떻게 찾느냐란 말인데, 현재의 코인 투자는 3천만 개가 넘는 코인 종목 중 하나를 무작정 집어드는 게 아니라 오로지 기관 자금 전용 게이트를 통과한 코인만 담아둬야 한다는 겁니다. 즉, 미국의 대형 기관들이 매집하는 주도 섹터와 그 테마를 따라가야 한다는 말인데요. 2021년까지의 암호화폐 시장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판이었다면 2025년의 시장은 기관 자금이 곧 가격인 구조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기관 참여가 본격화된 현물 비트코인 ETF는 출시 16개월 만에 400억 달러가 넘는 순유입을 기록했고요. 운용 자산만 1경 6천조를 굴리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은 자사의 비트코인 ETF IBIT를 출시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쓸어담기 시작했으며, 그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현재 기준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에 이어 2위를 기록했고 2026년에는 보유량 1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쥐고 흔드는 것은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의 작은 투자금이 아니라 이처럼 대형 기관 블랙록의 자금 운용 방향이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블랙록의 결정 없이는 단 하루라도 가격이 오를 수 없다는 뜻이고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남았죠. 이제 코인 시장 대형 기관이 주도한다는 건 알았는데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이 투자하는 다른 코인과 다른 테마는 무엇이냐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대형 기관들은 절대로 한 종목, 한 테마에만 자금을 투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이자 2025년 올 한 해 기관들이 가장 치밀하고 거대하게 준비 중인 테마, 바로 실물 자산 토큰화, tokenization, 다른 말로는 RWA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물 자산 토큰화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드리자면 부동산, 장기 국채, 주식 등 비싸고 덩치가 큰 건물이나 가격이 비싼 채권, 주식 같은 무형 자산의 투자 상품을 조각조각 나눠서 코인으로 사고 팔 수 있게 만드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1억짜리 건물을 통째로 살 수 없다면 이 건물 지분을 아주 얇게 나눠서 10,000원, 심지어는 1,000원 단위의 코인으로 쪼갠 뒤 그 코인을 거래시장에 올려놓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해당 건물 지분에 대해서 24시간 내내 사고 싶을 때 살 수 있고 smart contract가 자동으로 거래도 해주기 때문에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 수익이나 이자 또한 내가 산 코인만큼 나눠서 자동으로 내 지갑에 꽂아준다는 겁니다. 게다가 복잡한 중개나 서류 결제를 맡는 과정도 필요 없기 때문에 수수료와 인건비도 제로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미국 대형기관이 RWA에 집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미국의 금리 방향을 결정하는 국채를 팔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미국의 최대 문제는 정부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국채의 수요가 계속해서 최저치를 찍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채 수요가 줄어들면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고요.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면 금리 상승으로 이어져서 경제 전반의 부담이 커지는 것이죠. 따라서 금리 인하를 바라는 트럼프 대통령 또한 국채의 판매 부진을 해결할 방법이 필요했기 때문에 SEC 또한 토큰화 채권 주식 전면 지원 의사를 밝히면서 RWA 규제 장벽을 허물 것을 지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RWA에 막대한 자금을 퍼붓고 있는 곳이 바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입니다. 달러, 국채, 부동산 등을 코인으로 살 수 있는 비들 펀드를 출시하자마자 한 달 만에 자산 가치 2조를 달성하며 200% 상승을 기록했는데, 이 비들 펀드에 포함된 코인으로는 이더리움을 시작으로 무려 11억 이상 매수를 하였고요. 이 덕분에 이더리움의 가격도 수직 상승을 기록했었습니다. 뒤이어서 비들 펀드에 포함된 폴리곤이 한 달 만에 102% 급등, 아발란체가 한 달 만에 85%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달성했었고요. 앱토스는 무려 보름 만에 440%의 급등을 기록했었습니다. 심지어 가장 최근에 온도코인 또한 블랙록의 비들 펀드에 추가되면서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받자마자 1년 만에 초기 상장 대비 4200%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 블랙록이 리플 ETF를 출시하려고 한다는 뉴스가 나오는 이유 또한 블랙록의 비호를 받고 있는 온도코인이 리플 레저 토큰화 펀드에 투입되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리플 ETF도 결국 블랙록의 RWA 비들 펀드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이고요. 그럼 이제 정답이 보이시죠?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현직 미국 quant trader들과 뉴욕 헤지펀드 이사진들이 몰래 담고 있는 블랙록 비들 펀드에 추가될 코인 종목들을 미리 선점하셔야 합니다. 이 연관성만 잘 추적하면 앞으로 어떤 종목이 오르는지 찾는 것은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종목은 6개월에 걸쳐 분석한 끝에 찾아낸 비밀스러운 종목인데요. 온도코인과 리플보다도 더 큰 폭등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블랙록의 토큰화 프로젝트 비들 펀드의 가장 큰 비중으로 편입될 코인이며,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온도 파이낸스가 주최한 RWA 행사에 참석하며 함께 개발에 투자를 시작한 코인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게다가 블랙록의 RWA 펀드 기획 문서를 살펴보면 이 종목이 내부 문서에서조차 암호 이름 프로젝트 X로만 불리는 계획에 포함된 숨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실물자산 토큰화 RWA의 1순위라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현재까지도 이미 블랙록 포함해서 12개의 헤지펀드와 4개의 글로벌 은행이 콜드 월렛 담보 계약을 맺어 대규모 기관 자금 또한 대기 중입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 0.22달러, 우리 돈 약 300원에 불과합니다. 뉴욕 분석가들이 최소 6개월 목표가 3만원, 초강세 단계에 돌입하면 무려 10만원까지 뛴다고 하는데 30만원 넣으면 6개월 뒤에 2억 4천만원, 상승장이 돌입하면 거의 10억 원에 가까운 숫자가 찍히는 셈이죠. 제가 종목의 이름을 가려놓긴 했지만 이건 제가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닙니다.
최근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한 정보를 몰래 유료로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 내에서는 제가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료 판매 업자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선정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중이고요. 혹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신 뒤 마찬가지로 응답란을 완성해 주시면 응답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 투자하지 마시고요. 한 끼 식사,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단돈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만 투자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일단 블랙록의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사전 판매 물량이 300만 개 정도로 한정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빨리 담아두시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절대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그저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합니다. 혹시라도 저를 사칭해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즉시 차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록이 지휘봉을 들고 트럼프가 규제의 빗장을 풀고 미 정부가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기는 급류를 터뜨리는 지금, 이 세 가지 조건이 정확하게 겹치는 좌표는 바로 토큰화 프로젝트 RWA 하나뿐입니다. 30만 원으로 9억 원을 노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 그 문이 닫히기 전에 여러분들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오늘처럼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콘텐츠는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모든 투자 결과는 본인 책임입니다. 본 영상은 일반적인 시장 정보 및 교육용 분석을 제공합니다. 영상에서 언급된 가격, 수익률, 목표가는 과거 자료와 가정에 근거한 분석 전망일 뿐이며 미래 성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투자 결정 전 반드시 개인 상황에 맞춘 추가 조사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제작자 및 채널은 어떠한 손실에 대해서도 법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